청양 국민체육관에서 함께하고 있는 이십삼 이십사 년도 탁구 국가대표 선발전. 이번 경기 한국수자원공사의 박정우, 미래에셋증권의 장성일 선수가 나서는 경기입니다.
네, 현재 장성일 선수, 어, 화면에 보이는 한국수자원공사의 박정우.
네, 스물다섯 살에 올해 전국체육대회 단체전 이 위, 국가대표 경력이 아직 없습니다.
네.
십삼 승 육 패의 성적이 되겠고, 아, 장성일 선수 열여덟 살, 실업탁구 챔피언전 단식 이 위, 국가대표 경력 없고요. 십육 승 사 패 성적이고, 장성일 선수는 어느 정도 이제 순위 안에 들어와 있죠.
그렇죠. 미래에셋증권의 신예 선수.
네,
아, 네. 아, 형들 상대로 대등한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봤을 때 이제 박정우 선수 이번 경기 포함해서 두 경기인데 조금 걸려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죠. 이번, 네, 장성일 선수와의 경기도, 어, 승리를 가져가야 되고요.
네, 그렇죠.
남은 경기 한 경기를 더 승리를 가져간다면 또 박정우 선수 또한 모릅니다.
그렇죠. 자, 무조건 또 이겨야 되는 경기, 박정우 선수. 자, 그러나 일단 장성일 선수가 세 포인트를 연속해서 끌고 가고 있습니다. 장성일의 서비스. 자, 네트를 타고 빠지죠.
음.
자, 백핸드 크로스. 같은 코스로 자, 들어왔어요.
네. 아, 지금 실업, 아, 육 년 차인 박정우 선수인데요.
네,
네, 장성일 선수 상대로, 네,
장성일의 강한 공격.
네, 미래에셋증권 선수들. 아, 이번 선발전에 미래에셋증권 신예 선수들이 아주, 네, 출중한 경기력을 펼치고 있습니다.
네, 뭐 팀 성적으로만 보면은 뭐 합쳐서 가장 지금 <laughs> 최고 성적이라고 봐야죠.
<laughs> 그렇죠. 네, 국가대표 선수 일곱 명 중에, 아, 세 명에서 또 많게는 네 명까지도 선발될 수 있는 확률이 높은 미래에셋증권입니다.
네, 네, 그렇죠. 네. 앞서 경기를 펼쳤던 오준성 그리고 장성일 선수, 신예 선수들.
네. 아, 지금 화면에 오-, 오준성 선수와, 아, 또 이번 국가대표 선발전은 포기를 했지만 화면에 정영식 선수가 보였습니다.
네, 그렇죠. 네. 자, 장성일 선수 계속 포인트 끌고 들어갑니다. 칠 대 삼. 자, 백핸드 크로스. 자, 포인트 잡고, 네, 포핸드, 백핸드, 아, 방향 코스 전환.
아, 네. 방향 전환 좋았죠. 아, 하고 들어오면서, 음, 공의 템포를 잘 잡고 가는 장성일.
네, 완벽한, 그렇죠. 자, 커팅 넘어가지 못합니다.
자, 백핸드 빠른 공격인데요. 자, 조금 먼저 마인드 컨트롤을 좀 해줘야겠네요. 네, 박정우 선수.
네.
자, 빈 공간 잘 찔러 넣었습니다. 장성일의 게임 포인트. 자, 포인트 드라이브가 몸쪽으로 걸칩니다.
예.
장성일 첫 게임을 가져갑니다.
아, 그렇습니다. 아, 박정우 선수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이 학년, 삼 학년 형들을 다 이기면서 어, 단체전, 개인 단식, 개인 복식 삼관왕을 할 수, 하는, 했던 선수였었거든요.
네.
예.
자, 이렇게 되면서 십일 대 사로 장성일 선수가 먼저 첫 게임을 가져갔습니다.
참, 그렇습니다.
자, 오늘 뭐, 어, 이번 대회 국가대표 선발전 미래에셋 선수들의 이제 신예 선수들, 어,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 정말 그, 어, 개개인별로 신예 선수들의 능력이 상당히 잘 나오고 있어요.
그렇죠. 네.
네.
네, 지금 뭐 이사, 이번에 정영희 선수는 국가대표 선발전을 포기를 했지만 또 이상수 선수의 도전 그리고 신예 선수들의 이렇게 발전되는 모습, 한국 탁구 발전으로 봤을 때는 네, 어, 잘 좋은 현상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러나 이번 매치를 따내야 되는 박정우 선수인데 일단 한 게임을 뺏긴 상황에서 들어갑니다.
그렇죠.
자, 드라이브. 자, 드라이브 강한 공격. 박정우 선수 짧게 걸립니다. 자, 네. 자, 백핸드, 아, 그대로 빠집니다.
예. 아. 지금 대회 마지막 날 경기고 한 선수들 일 인당 한 이십 경기씩을 하고 있었, 있기 때문에 네, 박정우 선수 네, 체력이 네, 지쳐 보입니다.
네. 그렇죠. 네. 자, 백핸드. 자, 포핸드로 강하게. 자, 걸렸어요. 장성일 선수의 공격 범실. 자, 포인트 리드 장성일. 자, 백핸드 드라이버 직선 코스. 자, 일단 지구전에서는 장성일 선수가 좀 더 잘 버티고 있어요.
그렇죠. 지금 오른, 왼손과 왼손잡이 전형의 선수들이 경기인데요.
네.
아, 장성일, 네.
자, 포핸드 코스. 코너 쪽.
지금 양쪽 코스를 잘 지키고 오히려 코스를 만들어서 반격.
네.
지금도, 아, 네.
자, 랠리 갑니다. 아, 짧게 걸려요.
지금도 범실을 했지만, 어, 아주 빠르게 백드라이브 코스를 변화를 주는 시도 좋았습니다.
네.
자, 오 대 삼 두 점 차. 자, 포핸드 크로스. 높은 타점에서의 드라이브. 한 포인트 차에서 장성일. 자, 자, 멀리 튕겨나갑니다.
네. 지금.
자, 오 대 오 균형을 맞추고 있습니다. 자, 랠리에서 드라이브 먼저 아 갑니다만은 장성일의 득점.
네, 두 번의 블로킹 이후에 빠른 탑스핀 드라이브.
네, 살짝 밀려서 받아냅니다. 네, 기회를 놓치지 않는 박정우. 자, 올라갑니다. 나 크로스 날카롭습니다.
아, 카운트 드라이브 박정우 선수 좋았죠?
네.
네.
자, 장성일. 자, 백핸드 크로스에서 중앙 반대쪽. 자, 끝에 걸렸어요.
아, 두 선수가 모두 왼손잡이 전형의 선수들이기 때문에, 어, 대각선에 오는 공에 대해서 준비가 돼줘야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크로스의 몸쪽으로.
아, 오랜만에 풀스윙으로 백드라이브로 득점하는 장성일 선수입니다.
자, 칠 대 팔.
신체 조건도 좋고요, 장성일 선수.
네,
네.
짧게 넘겼고요.
아,
오, 네, 포인트로 전환됩니다. 박정우. 팔 대 팔. 자, 빈 공간.
아, 아, 코스, 네, 빈 공간을 아주 잘 찔러준 지금 박정우 선수가 돌아서는 거를 보고 코스 변화 여유 있습니다.
리시브. 네, 장성일의 포인트. 자, 크로스. 왼쪽 받아냅니다. 아, 지금은 장성일 선수 움직임이 좋았네요.
그렇죠.
다 받아냈어요.
어, 양쪽 코스를 변화주고 있는 박정우 선수의 공을, 네, 장성일 선수 잘 받았습니다.
네. 자, 포핸드. 자, 랠리에서 길게 왔습니다. 네, 벗어납니다. 자, 이번 지구전에서는 박정우 선수의 포인트. 자, 여전히 게임 포인트를 잡고 있는 장성일. 자, 리시브 됐고요. 네, 직선 코스. 자, 한번 위기를 넘깁니다. 걷어올렸고요. 자, 드라이브 강하게. 다시 한번 기회 길게.
아,
장성일. 자, 십일 대 구.
예, 아, 박정우 선수도 끝까지 따라갔었는데, 네. 아, 장성일 선수 놓치지 않습니다.
네.
자, 박정우 선수가 거의 잡을 뻔했던 게임이었는데, 자, 오히려 장성일 선수가 다시 십일 대 구로 잡아내면서 이 대 영.
그렇죠.
자, 박정우 선수가 좀 몰렸어요. 또 승리가 조금 필요한 이번 매치 박정우 선수. 자, 포핸드 드라이브가 좀 짧게 걸렸고요.
네.
아, 이 코스를 장성일 선수가 잘 받아냈죠.
그렇죠. 그리고 바로 반격을 시도하는 장성일.
네, 아주 좋은 경기 나왔습니다.
네. 공격과 디펜스가 아주 자연스럽게 부드럽게 이어졌죠.
네. 자, 이 대 영 앞서는 장성일, 박정우의 서비스로 세 번째 게임. 직선 코스.
아, 아주 빠른 공격을 시도하고 있는 박정우 선수입니다.
네, 두 포인트를 연달아 끌고 들어갑니다. 자, 포인트 드라이브 크로스로. 아, 두 선수 경기 템포가 상당히 빠르죠.
그렇습니다. 지금
직선 코스.
아, 네.
간결하게 포인트로 연결.
아주 영리한 포인트입니다.
네, 박정우. 장성일 다 리시브에서 걸립니다. 자, 두 점을 내주고 삼 득점을 연속으로 가져오는 장성일. 살짝 거들렸고요. 직선. 네. 테이블 벗어나면서 장성일의 득점.
지금 지쳐있는 박정우 선수 상대로 직선 코스.
네.
네, 아, 네, 코스 이용을 잘하고 있는 장성일.
자, 리시브 범실.
아, 네. 박정우 선수가 타임을,
네.
타임으로 경기 흐름을 끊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지금 아, 오 연속 실점이 됐죠. 박정우 선수가.
그렇죠.
첫 출발은 좋았던 반면,
네.
자, 특별한 작전 지시보다는 네,
네. <laughs> 네. 아,
조금 조율을 좀 마인드 컨트롤이 좀 필요한 타임아웃.
네. 경기 흐름을 끊기 위한 작전이었고요.
네.
네. 아, 박정우 선수 그래도 장성일 선수 후배 상대로 지고는 있지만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자, 장성일 서비스. 자, 랠리. 아, 짧게 걸려요. 네. 자, 타임아웃 이후에 박정우의 득점.
자, 리시버 짧게 커팅. 자, 드라이브 크로스 공격.
네.
박정우.
아, 지금
네.
한국수자원공사 선수들.
자, 길게 빠집니다. 자, 확실히 타임아웃 이후에 박정우 선수가 다시 경기 분위기를 잡아가고 있어요.
그렇죠. 아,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고 있는 박정우 선수입니다.
네. 자, 오 대 오 균형을 맞추어 가고 있습니다. 자, 삼 공격 빠릅니다. 받아냈어요. 박정우. 또 받아냅니다. 자, 깊숙하게.
아, 네.
자, 자, 우리 쪽 보는 건가요?
아. <laughs>
중계석 쪽 보는 건가요? <laughs> 자, 살짝 걸치면서 내려옵니다. 자, 서비스. 자, 리시버 길게 빠져나가는데요.
아.
자, 장성일 선수 석점 앞서 나갑니다. 자, 드라이브가 길게 빠졌어요.
아. 아, 지쳐 보임이 없는 장성일 선수예요.
네.
네.
자, 굉장히 빠른 템포의 경기력. 자, 백드라이브로 네, 득점 장성일. 서비스. 자, 삼 구 직선 공격. 아주 좋은 리턴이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직선, 같은 코스, 같은 패턴의 득점.
아, 네. 파워 면에서 네.
네.
박정우 선수가 밀립니다.
그렇죠. 이렇게 해서 세 경기를 한 번도 내주지 않고 가져오는 장성일 선수 승리로 만들어냅니다.
네, 이로써 장성일 선수, 네, 국가대표 일곱 명의 선수들 중에, 어, 확보를 합니다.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